X는 몇이야?
X 십이입니다.
십이? 자, 만져볼까? 이게 육 루트 삼인데 육십 도니까 여기가 육이지?
네.
여기 십이가 되지?
네.
근데 여기 삼십 도니까 이게 삼십 도가 돼야겠지?
네.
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십이. 오, 잘했습니다.
좋습니다.
대박. 그 다음 누가 할래?
제가 해볼게요.
음, 자, 에이비 길이 어떻게 구했어?
에이디는 그 일 대 일 대 루트이니까
음, 이 루트 이고.
어 그리고
그리고 또 루트 이.
네네네. 그렇게 구했고.
그래서 일 플러스 루트 이 잘했고. 그 다음에 탄젠트 이십이 점 오 도 누가 할 건가?
아, 제가 할게요.
음, 어떻게 했어?
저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나왔는데요.
그렇지. 사십오 도인데 여기가 이십이 점 오 도씩이지.
네.
탄젠트 이십이 점 오 도는 이렇게 t를 쓰니까 루트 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지.
네.
유리화 할 수 있어 없어?
있습니다.
그래서 루트 이 빼기 일. 아주 잘했습니다. 그 다음에 누가 할래?
제가 또 해도 됩니다.
그래. 씨지의 길이 얼마?
이 루트 육 센티미터요.
그렇지. 어떻게 했어?
네, 일단은 디지가
음.
어, 육 루트 이 센티미터고 각, 각 디이씨가 삼십 도이기 때문에
그렇지. 이게 육 대 육이니까 이렇게 하니까. 에? 음.
육 루트 이를 루트 삼으로 나눠서 이 루트 육이 나왔습니다.
어우, 잘했습니다. 루트 삼으로 곱해야겠지, 이렇게.
네.
그래서 이 루트 육이 나오겠지.